난 추격전이 좋더라.
Go go go! 형, 오늘부터 유튜브에 제대로 업로드하죠?
수색할 시간이군요.
네, 맞습니다. 오늘부터 지금 방송되는 모든 판들 다 유튜브에 업로드가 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해물형 명적 몇 개 받아야 테두리 생기나요? 테두리는 게임을 잘해야 생기는 거고, 리본이 명적을 받으면 생기는 건데, 명적은 받지 마. 명적은 받으면 두 가지를 생각한 사람들이 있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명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감탄사를 자아내서 받았, 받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또 한 가지는 트롤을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덕분에 이겼습니다. <laughs> 이래서 받았다는 생각을 해.
제가 그를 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양날의 칼이야. 다른 걸 받아. 다른 걸. 다른 걸 받아. 초록색이나 파란색이나 노란색을 받아.
바짝 추적 중.
그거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주는 리본이기 때문에 그게 좋아. 화면 가려달라고? 어, 알았어. 원딜 할 때만 사람들이 화면을 가려달라는 거 보니까 내가 원딜을 잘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최대한 좀 승률이 좋게
모자 맛을 보실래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만들어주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랩하는 연가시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자. 어, 맞아. 채팅을 잘 봐야지. 안녕하세요.
조사해보도록 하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몸 파란 거 봐. 멍이 많이 들었네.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가자. 이블린이요. 정글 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명복을 빕니다. 정말 정글 돌기 가장 힘든 캐리, 가장 힘들 정글러가 이블린이거든요.
미안해요. 털 달린 수다로 지금
이블린이 잘 성장해서 좋은 것만 보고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일단 그랩의 사정거리에까지는 가지 않겠습니다. 그랩의 사정거리에까지는 가지 않고 계속 거리를 벌리면서 저는 치고 상대방은 저를 타격을 못하는 그런 거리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거리 조절은 상당히 중요해요. 저한테 어떤 친구가 Caitlyn 잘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평상시에도 수련을 해.
제가 그를 친다고요? 절대 그럴 일 없어요.
화장실에서 오줌을 쌀 때 몸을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하면서 네가 정확히 그 홈에 골인시킬 수 있게 조절을 해.
난 추격전이 좋더라.
그러면 분명히 도움이 돼. 내가 장담한다. 분명히 도움이 돼. 이거 막 드립으로 받아지, 받아들이시는 분이 있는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 씨에스를 계속 다 먹은 건가?
좋아요.
못 먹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좋아. 좋아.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마나 없는 럭스는 무슨 의미인가요? 샌드백. 마나가 없기 때문에 럭스는 거기다가 연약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원딜만큼의, 원딜만큼의 어그로가 끌리거든요.
바짝 추적 중.
럭스가 막고 있을 때 내가 럭스를 때리는 적들 중에서 둘 중에 한 명을 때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이제 저희들이 또 이득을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정확히 생각대로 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오히려 마나가 없는 럭스가 initiating의 주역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조사해보도록
이런 식으로. 좋아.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왜 이렇게 세요, 형? 아까 말했잖아. 평소에도 연습을 한다고. 연습 결과야. 연습량의 승, 승리지. 좋아. 좋아. 좋아.
조사해보도록 하죠.
여기다 덫 하나 깔고. 덫 하나 깔고. 여기다 warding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정글러가 미드에 있는데 이러면 오히려 이 허장성세죠.
난 추격전이 좋다.
허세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그걸 간파했기 때문에 정확히 딜교 통해서 이득 봐줍니다. 자, 그랩 없는 타이밍이죠. 직접적으로 딜 교환해줍니다. 씨에스는 챙기면서요.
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
이런 식으로 씨에스 먹어주고 평타 때리면서 계속 데미지 누적시킵니다. 자, 헤드샷이 떴을 때는 이거를 적군에게 넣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될 때는 씨에스 차곡차곡 챙기면서 적팀과 씨에스 개수를 벌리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요. 자, 피해주시고. 노만하네요.
수색할 시간이군요.
좋아. 피하고. 여러분, 근데 블리츠가 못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오히려 저런 분들이 챌린저야. 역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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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을 생각하기 때문에 복잡해가지고 저런 그랩이 나오는 거야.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우리 실버에서는 실버에 맞는 그랩이 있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으로 그냥 땡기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고 너무나 많은 생각을 복잡하게 하기 때문에 못 땡기는 경우도 많아.
바짝 추적 중.
좋아.
자, 두 개 먹으면서 딜교까지 해줍니다. mana가 지금 많이 샘솟고 있어요.
제가 놓친다고요?
이거 꼭 먹어야 됩니다.
절대 그럴 리 없죠.
씨에스가 이즈리 삼십육 개, 제가 사십팔 개 먹으면서 씨에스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대로 성장한다면 원딜에서의 격차는 상당히 많이 벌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모자 맛을 보실래요?
자, 피해주고 그랩 땡기는 거 예상해서 무빙해줍니다. 이거 점멸 써야겠네요. 피할 수 있는 무빙이 한정된 상황에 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요. 여기서 이거 일부러 낚시한 거죠. 저 이블린이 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적팀은 이블린이 왔다는 사실에 대해 모르고 있죠. 그것은 저희에게 상당한 이득을 안겨줄 겁니다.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자, 이거 하나. 하나 먹고. 럭스가 너무 많이 웃기 때문에 눈치를 챈 것 같아.
조사해주기로 하죠.
안 웃다가 웃었잖아, 그치? 오, 좋아. 이거 딜교 해주고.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아, 한 방만 맞췄으면 잡았는데 아쉽네요. 탈론이 뭐 하나 잡을 것 같아요. 느낌이 탈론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거리를 좁히는 능력 탁월하게 보세요.
시간은 없고
더블 킬.
이제 미니맵만 봐도 예상할 수 있거든요.
악당은 많.
이것이 바로 오더의 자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좋아. 빠생 해물짱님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결판 내볼까요?
자, 이거 마무리 짓고요. 아고, 아이고, 아, <laughs> 잡았다. <laughs>
난 추격전이 좋더라.
좋아.
적 위치 확인.
블리츠가 타워보다 작은데 어떡하냐. 어? 타워가 더 크니까, 면적이 넓으니까, 어? 딱 공격하면 타워가 더 많이 맞을 수밖에 없지. 블리츠가 타워보다 컸어 봐. 그러면 블리츠만 맞았지. 좋아. 집에 가서 비에프 대검 하나랑 요거 곡괭이 하나.
바짝 추적 중.
그래도 돈이 남았어. 너희 줄까? 아, 필요 없겠지. 오케이. 속도의 장아. 가자. 고고고. 가자. 간다.
수색할 시간이군요.
고냥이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 정도면 엄청 세겠다. 씨에스도 처음에 많이 놓쳤지만 이즈리얼과 게임은 상대적이잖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즈리얼과 이십 개나 차이 나기 때문에 지금 파밍에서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어요.
모자 맛을 보실래요?
거의 곡괭이와 삼백 원 정도. 아니구나. 더 많이 차이가 나네. 하지만 적팀도 딜 로스를 최대한 줄이는 광휘의 검과 이도란 트리를 갖기 때문에 무시할 건 아닙니다.
좋아요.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좋아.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좋아. 조심하고.
자, 이런 식으로
수색할 시간이군요.
이제 뒤로 가주면서 미니언조차 견제하는 거죠. 이런 긴장감, 긴장감과 세심한 플레이만이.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조심. 피해주고 딜교 해주면서 거리 벌리고 타워와의 거리도 벌리세요.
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자, 좋습니다. 여기서 연속기 한 번만 들어가면 잡을 수 있거든요. 일단 그랩부터 빼야 됩니다. 연속기가 들어가려면. 일단 요걸로 마무리 지으시고. 누군가 오고 있나 보네요. 그쵸?
내가 놓치나 절대 그럴 리 없죠.
니달리가 오네요. 이거 낚시 가능하죠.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삼칠팔이면 안 죽어. 죽나? 아, 모르겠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laughs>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Q로 네 마리.
헤드샷.
요거 한 마리, 요거 한 마리. 기다렸다가 한 마리. 좋아. 오케이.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땡겨주면 더 좋아. 이니시 에이링이 피하고.
적에게
오케이. 오케이. 럭스가 이제 딜 넣고. mana가 없으면 같이 죽어야지. 오케이. 좀 아쉽구만. 좀 아쉬운 플레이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조금 모자른 듯 모자르지 않은 플레이였어. 어. 물음표 치는구만. 적은 아직 저력이 살아있다. 방심하지 않도록 하자.
모자 마술 보실래요?
좋아. 우리 팀에게 경각심을 심어주고 가자. Go go go. 고냥이님 감사합니다. 이걸 잡자.
바짝 추적 중.
백오십사, 백오십사, 삼백팔, 백오십사, 백오십사, 삼백팔십삼, 백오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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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오십이, 백오십사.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불사신인가? 불사신인가? 불사신은 아니었구만. 왜 안 죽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용 나왔다. 용. 용 나왔다. 용을 먹자.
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
이득이란 이득을 모조리 챙겨야 돼. 방심하지 말고. 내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 편은 누구도 방심하고 있지 않죠. 저만 하고 있습니다.
모자 마술 보실래요?
이 하나 올리고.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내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아, 저거 잡을 수 있는 각이 나오긴 하는데. 일단 여기다 와드. 아, 빠지자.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여기 와드가 없어. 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즈리얼이 나를 보지 못했지. 여긴 와드가 없지.
바짝 추적 중.
그럼 이즈리얼이 일로 오겠지. 그렇지. 일로 오지 이제. 오케이! 안녕! 아, 힐.
수색할 시간이군요.
힐 뺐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강하진 않네요. 그쵸? 자, 리신 죽이면 되겠네요. 리신 죽여줘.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용까지 같이 먹어줍니다.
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좋습니다. 이거 맞아주세요. 왜냐면 용에게 맞으면 용이 니달리의 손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일만의 확률조차 없애야 합니다. 지금은 저희가 아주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적들이 용을 먹을 수 있는 lucky, lucky shot 모두 다 저희가 확률 자체를 없애야 돼요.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자, 이거 먹고 조심하시고 일 차 타워 미시고 이 차 타워까지 밀 수 있으면 좋겠지만
포탑이 파괴,
조사해보도록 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팀원이 빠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팀원의 판단을 믿으세요. 자, 갑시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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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잡으러 가자. 뽀, 뽀삐.
난 추격전이 좋더라.
진정한 오더는요, 물론 그 오더가 네 명보다 현명한 판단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진정한 오더는 뭐냐면 네 명의 판단을 잘 조율해서 모두 다 만족할 만한 오더를 내리는 것. 그것이 바로 개인 솔랭에서의 오더의 역할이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팀전에서의 오더의 역할은 틀리지만 개인 솔랭에서는 모두 다 성격이 틀리고 모두 다 패턴이 틀리기 때문에 그 의견들을 종합해서 모두 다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만드는 것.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그것이 바로 실버 오더의 역할이죠. 제가 그 역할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열정이 검하다.
조사해보도록 하죠.
강력한 딜에 열정 한 방울이면 충분하죠. 갑시다. 일단 집으로 다시 돌아가서 마나 물약 하나 사세요. Caitlyn이 생각보다는 마나가 많이 드는 챔프예요. 그리고 수정구슬로 바꾸세요.
바짝 추적 중.
저 이거 처음 써봐요. 저 이거 처음 써봐요. 이게 먼 거리까지 볼 수 있는 거지? 이걸로 궁 쏠라고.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시야 밝힌 다음에 궁 쏠라고 이걸로. 저 이거 처음 써봐요.
오케이.
적 위치 확인.
이거 밀고. 오케이.
난 추억이라는 좋다.
좋아 좋아. 궁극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개피구만. 맞아, 맞아라. 아! 저게 맞아야 내가, 어?
이 일에 적합한
니달리가 무리해서 잡으러 들어오는 거 내가 잡는데. 여기 블리츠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땡길 수도 있거든요. 저기 시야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빠져주세요. 여기서. 이거 일부러 맞아주세요. 오라고. 맞아주시고. 여기서 힐! 여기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조용하세요. 지금 죽은 거 아니거든요. 잠깐 지금 연기하고 있어요. 죽은 척. 보세요. 딱 봐도 죽은 것처럼은 안 보이죠? 좀 있으면 살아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려요. 누운 김에 조금 쉴게요. 십일 대 구예요. 아까 비벼지는 게 뭐냐고 하신 분이 있죠? 지금 그 상황입니다. 잘 보세요.
좋아요.
여러분들 십일 대 구까지 왔습니다. 이 게임이 지금 조금 더 긴장감을 더 느낄 수 있는 재미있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수색할 시간이군요.
게임은 이제 이러고 이겨야 재밌죠. 어? 적팀도 이러면 희망을 느끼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거든. 원래 열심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하게 돼.
제가 친다고요?
이러면 뭔가 이렇게 잘 모이고 팀원들끼리도 그때, 그때가 바로 기회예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상대방이 본인의 컨디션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컨디션일 때 그때 바로 제압하는 것.
수색할 시간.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냥꾼이거든요. 절대 사냥꾼은, 노련한 사냥꾼은 다친 호랑이를 사냥하지 않습니다. 정말 사납게 사나운 상태인 호랑이, 최고의 컨디션인 최고의 전투 능력을 보유한 호랑이만을 죽이는 그 사냥꾼, 그게 바로 저, 접니다.
바짝 추적 중.
자, 구 레벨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도 이거 죽일 수 있어요. 여기서 이거 산 이유가 있죠! 삥! 뻑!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친다고요?
<laughs> 내가 죽을 차례인가?
절대 그럴 리 없죠.
<laughs> 좋아. 피파는 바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블 킬.
감사합니다. 좋아. 그 다음에 다음 아이템은요, 스태틱의 단검에 탐욕의 검 사줍니다. 형 뽀삐가 왕귀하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뽀삐 그래봤자 사 킬밖에 못 먹었어. 나도 사 킬이야. 같은 사 킬이면 내가 쓰겠어, 얘가 쓰겠어? 얘가 쓰겠지. 그래서 더 재밌어진 거야. 가자.
모자 마술 보실래요?
고고고.
난 추격전이 좋더라.
가자. 이블린 일삼사, 카사딘 이일이, 케이틀린 사삼이, 럭스 이삼이, 사이. 다 잘하고 있는데? 적팀도 다 잘하고 있는구나. 우리 지금 케이디에이 보면 다 좋아.
그래요.
케이디에이가 열 명이 지금 다 잘하는 판이야.
전단지 정도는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
잉? 느려져라. <laughs> 덫에 맞으면 많이 느려져요. 잉?
조사해보도록 하죠.
잉? 들어보시지. <laughs> 잉? <laughs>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좋아 좋아, 조심해야 돼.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니쿤 니쿤 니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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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좋아요.
여기서 Q 넣고 피리를 넣으면 돼. 피리 피리. 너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군이
오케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즈를 개피인가?
모자 마시겠죠.
블리츠는 궁으로 안 죽으니까 죽일 필요 없고 조심하고. 오케이. 쳐주고 딜 넣고. 이거 왜 안 다냐 왜?
적은 정상을 다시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좋아. 아, 힐 있는데! 나 힐 있는데! 나 힐 있는데! 나 힐 있는데! 왜 안 말해줘 너! 너 탈론 왜 죽었구나! 너 왜 리신 다른 편이구나!
적 킬.
니달리 다른 편이구나! 뽀삐 다른 편이구나! 아, 말해줄 사람이 없었네. 아, 어쩔 수 없지 그러면. 힐을 있다고 말해줄 사람이 없었네. 어쩔 수 없지. 오케이, good. 좋아. 딜 누적시키고 Q 한 방 맞추면 잡으면 돼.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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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이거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
간다. Go go go!
제가 놓친다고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이블린 어디 아파요? 온몸이. 피부 봐봐. 온몸이 멍들었잖아.
좋아요.
좋아. 이거 먹자. W. 일단 포지션 잘 잡아야 돼.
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 용의 꼬리인 척 하자.
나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이렇게 넘어가면 돼. 자, 용을 제가 쳤습니다. 넘어가면서. 이러면 적팀에게 딜을 넣겠죠. 용이. 피해주시고.
적은 전설
오!
난 추격전이 좋더라.
오! 반피밖에 안 빠졌어. 이 정도면 견딜만해. 조심하고. Q로 스틸할게요. 별거 아니거든요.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바짝 추격 중.
오케이. 좋습니다. 자, 점점 상황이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용을 우리가 스틸하다가 다들 일망타진 당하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다 산, 살아있는 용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죽을 가능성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총총을 만나보시죠.
자, 요거 하나 레드 먹고.
조사해 보도록 하죠.
오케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이 판 졌네요. 이 판 졌다고.
난 추격전이 좋더라.
그럼 다음 판은 이긴다는 거야. 그거 아주 좋은 소식이구만. 조심해, 조심해.
제가 놓친다고요?
조심, 조심.
절대 그럴 리 없.
에이비씨디 국산이 감사합니다. Warding, warding. 조심하자. 이길 수 있다.